지체들의 누림글. 그냥 지나쳐 가실 수도 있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에는 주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한 날 폭풍이 이는 밤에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는 제자들 옆을 지나가시려고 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바람을 거슬러 제자들이 노젓느라고 괴로워하는 것을 보셨지만 바다 위를 걸으셔서 그냥 지나가시려 하셨습니다. 그러나 유령인 줄 생각하는 제자들을 곧 안심시키고 배에 올라 바람이 그치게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장면이 나옵니다. 거기에서도 주 예수님은 성경 전체에 관하여 자신에 관한 기록들을 분명히 설명해 주셨지만 막상 목적지에 도달하셨을 때에는 더 멀리 가시려는 것처럼 하셨습니다. 두 제자들이 간청하자 그들과 함께 묵으시려고 들어가셨습니다. 주 예수님은 왜 고난을 당하는 제자들을 그냥 지나쳐 가시려 하셨고 또 제자들에게 성경을 풀어주셨지만 그들과 함께 하려 하지 않고 더 멀리 가시려는 모습을 보이셨을까요? 결국은 배 안으로 들어가셨고 제자들과 함께 했는데도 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싶어 하셨을까요? 사실 이런 구절들을 읽을 때 분명하게 이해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체험 가운데 조금씩 이해하고 있습니다. 폭풍이 이는 바다는 제자들에게 거친 환경이었지만 부활하신 주 예수님께서 지나쳐가지 않으신 것은 제자들의 간청 때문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어려운 환경을 통과하지만 한 번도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자신의 의지만 단련시킵니다. 거친 풍랑이 일어도 예수님으로 하여금 그냥 지나쳐가게 합니다. 그러나 한 번의 환경을 거칠지라도 하나님으로 철저히 일하시게 하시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주 예수님은 매일 우리를 지나쳐 가시는지 모릅니다. 무감각한 우리에게 그분은 이미 오셨다 가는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 인생길에 태풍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우리의 간절함을 원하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작은 목소리로 간청하는 소리마저도 그분은 귀 기울이고 있으실지 모릅니다. 지나쳐 가시려 하지만 사실 그분 마음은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매일 루틴하게 이루어지는 일들은 그냥 지나갈 뿐입니다. 반복되지만 익숙하기 때문입니다. 그 가운데 주님이 지나가시지만 우리는 그냥 그 시간들을 보낼 뿐입니다. 욥은 말하기를 참으로 그분께서 내 곁을 지나치셔도 나는 보지 못하고 그분께서 지나가셔도 나는 알아채지 못하네 라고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때로 폭풍과 같은 환경을 일으키십니다. 우리는 어떤 일이 발생하면 그때부터는 그 일을 어떻게 해결할까 하면서 문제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폭풍만 바라볼 뿐 지나쳐 가시는 예수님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 때론 기도하기도 하지만 그뿐 지나쳐 가시는 주님을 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지나간 세월 그분이 지나쳐 가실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환경이 크고 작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많이 듣는 문제만도 아니요. 좋은 메시지만을 듣는 문제도 아닙니다. 주 예수님은 지금 여전히 우리 중에 또는 우리 안에 계시지만 그냥 지나쳐 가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고난이 있을 때마다 배우고 환경을 통과할 때마다 배운다면 우리가 흘리는 눈물은 헛된 것이 아니며 주 예수님은 우리 안으로 들어오셔서 우리의 안식이 되실 것입니다. 그때 배운 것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닐 것입니다. 그것이 다른 사람의 필요를 채우고 교회의 필요를 채울 수 있을 것입니다.
매일 모든 것이 그냥 지나가지 않게, 주 예수님이 지나쳐 가시지 않게 해 주십시오. 설령 우리가 통과하는 것이 작을지라도 주님으로부터 배우는 것은 많게 해 주십시오. 갈수록 커지는 간절함을 우리에게서 얻어내십시오. 어디선가 들은 이야기입니다. 믿음의 노정을 거의 마쳐가는 어느 노인이 손자와 함께 호숫가로 산책을 나가게 되었답니다. 할아버지의 손을 잡고 걷던 손자는 할아버지에게 물었습니다. 할아버지는 하나님을 본 적이 있어요? 할아버지는 대답하였습니다. 나는 매일 하나님을 뵌단다. 심지어 지금도 하나님을 뵙고 있단다. 라고 대답하였답니다. 여전히 고개를 깨우뚱했던 어린아이는 오랜 세월이 지나서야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하기 시작하였답니다. 저도 조금씩 이해가 되기 시작합니다. 아멘.